저축 문제죠? 이것도 뭐 자주 나오는 거니까. 자, 이렇게 하자고, 풀이할 때. 자, 형은 사천 원이래. 좀 이렇게, 이렇게 풀어. 벌려. 동생은 현재 칠천 원을 저금한 상태래. 됐어? 이 상태에서 지금 뭐라고? 오호, 형은 천오백 원씩 저금을 할 것이야. 됐어? 동생은 뭐라고? 얘는 뭐 오백 원씩밖에 저축을 안 하네? 그죠? 형의 저금액이, 저금액이 뭐라고? 동생의 두 배가 이상 되는 것은 끝. 식 쓰는 법 보이냐? 글을 읽으면서 원래 이렇게 됐던 애들이잖아. 사천 원과 칠천 원이었잖아. 근데 형이 뭐야? 열다구가 나서 돈을 많이 전화, 저, 저금한 거야, 그지? 얘는 조금 저금한 거야. 형의 돈이 동생의 돈의 두 배가 되는 건 언제냐고 물어보는 거잖아. 뭐야? 매주 이렇게 저금하면. 돼? 쑥. 자, 뭐, 계산만 잘하면 돼, 이제. 사천 원 더하기 천오백, X는, 그죠? 얘는 뭐야? 자, 분배하면 칠이 만 사천 원 더하기 천 엑스, 그죠? 이렇게 이항하면 오백 엑스지? 이 정도는 되겠지? 자, 그럼 만 원이네? 왜? 만 사천 원인데 빼니까. 공 두 개 없애주고요. 없애주니까 X는, 그렇지. 이십이네? 뭐야? 이십, 이십 주. 이십 주 동안 하게 되면 같아지고, 그 다음부터 더 많아지겠지. 두 배 이상. 되겠어? 그럼 뭐라고 써 있어? 두 배 이상이 되는 것은 몇째 주? 이십 주. 됐어?